제임스 건 감독의 슈퍼맨이 개봉했습니다. 저는 개봉 당일 빠르게 영화를 보고 왔는데요. 이후 영화를 보실 분들을 위해 최소한의 스포와 알고 보면 더 재밌는 설정들을 간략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개봉한 슈퍼맨은 DC에게 매우 중요한 영화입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2022년 10월 26일 DC 스튜디오의 CEO로 영입된 제임스 건 감독은 기존의 슈퍼맨을 포함한 DCEU 세계관을 소프트 리부트하여 새롭게 DC 유니버스를 계획하였고, 2024년 12월 크리처 코맨도스라는 애니메이션을 시작으로 슈퍼맨, 피스메이커 시즌2, 크립토, 랜턴즈, 슈퍼걸 등 DCU의 다양한 영화 및 드라마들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기존의 DCEU의 세계관을 소프트 리부트하여 새로운 DCU의 서사가 시작되는 작품인 만큼 앞으로 개봉할 DCU 관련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들을 더 재밌게 시청하기 위해서 영화 슈퍼맨만큼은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화 슈퍼맨을 보면 metahuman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하는데, 여기서 metahuman은 유전적 돌연변이, 특정한 화학 물질 또는 여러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 초인적인 능력을 가지게 된 인물들을 칭하는 말입니다. 이들은 히어로가 될 수도 있고 anti-hero 또는 빌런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연 슈퍼맨 또한 metahuman입니다. 영화 속에서 metahuman이라는 단어를 강조하는 이유는 각 등장인물의 역할을 히어로 또는 빌런으로 간단히 나누는 것이 아닌 해당 인물이 히어로도 될 수 있고 빌런도 될 수 있는 좀 더 입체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metahuman이라는 단어를 강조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슈퍼맨은 태양 에너지를 통해 상처를 빠르게 회복하고 힘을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건 노란 태양 에너지로 슈퍼맨 힘의 근원입니다.
14 fractured bones.
Damage to bladder, kidney, large intestine, lung.
With a healthy dose of yellow sun, we'll have you up and at 'em in no time.
반대로 붉은 태양 에너지 또한 존재하는데 슈퍼맨의 능력을 무력화시킬 수 있고 기존의 신체 능력이 인간처럼 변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노란 태양 에너지를 받고 있는 지구에서는 술에 취할 수 없는 슈퍼맨이지만 붉은 태양 에너지가 있는 곳에서는 술을 마시면 취할 수 있습니다. 크립토나이트 또한 붉은 태양 에너지처럼 슈퍼맨을 무력화시킬 수 있지만 크립토나이트는 그 어떤 것보다 슈퍼맨의 치명적이라 근처에만 있어도 호흡곤란과 함께 피부가 괴사하며 서서히 죽어가는 슈퍼맨을 볼 수 있습니다. 슈퍼맨 외에도 여러 metahuman들이 등장하는데 대표적으로 로드테크에서 후원을 받고 있는 그린랜턴 가이 가드너, 미스터 터리픽 마이클 홀트, 호크걸 켄드라 손더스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로드테크 로고가 그려진 슈트를 착용하고 있죠. 이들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보면 그린랜턴, 바가지 머리가 트레이드 마크인 가이 가드너는 지구의 세 번째 그린랜턴 군단원으로 상당히 다혈질적이고 거만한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속으로는 따뜻하고 다정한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스터 터리픽, 초지능을 가진 metahuman으로 한 번 본 것을 완벽하게 해낼 수 있고 직접 설계한 T-스피어 및 다양한 기계 장비들로 적들을 상대합니다. 호크걸, 거대한 날개를 가진 것이 특징이고 신비의 금속인 N번째 금속의 힘을 사용해 자유롭게 하늘을 날며 엄청난 힘으로 철퇴를 휘두릅니다. 마지막으로 로드테크의 CEO 맥스웰 로드가 있는데 제임스 건의 동생 숀 건이 그 배역을 맡았으며 영화상에서 잠깐 카메오로 등장합니다. 숀 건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크래글린으로 유명한 배우이죠. 원작에서 맥스웰 로드는 뛰어난 정신조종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주로 권력과 힘을 탐하는 빌런이자 흑막으로 등장합니다. 때로는 히어로들을 돕는 선역을 맡기도 하는데 과연 DCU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번 슈퍼맨은 볼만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막 재밌다는 아니지만 인간적인 슈퍼맨을 통해 진행되는 너무 무겁지도 그렇다고 가볍지도 않은 영화 속 서사가 저 개인적으로는 불편함 없이 관람했던 것 같습니다. 제임스 건 감독의 장점답게 어둡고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도 나름 유쾌하고 인간미 넘치는 연출이 좋았고, 그리고 슈퍼맨의 숙적 렉스 루터는 저 개인적으로 이전 시리즈의 렉스 루터들보다 가장 똑똑하고 악랄하게 표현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루터코프의 자본력과 슈퍼맨을 무너뜨리기 위한 그의 치밀한 계획, 또 뒤틀린 내면으로부터 비롯된 슈퍼맨을 향한 강렬한 증오까지 정말 최고의 렉스 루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었고, 그러한 모습들이 영화의 재미를 한층 더 끌어올린 것 같았습니다. 그러함에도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초중반 전개가 생각보다 루즈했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슈퍼맨을 무너뜨리기 위해 정치적인 공세를 끝없이 펼치는데 이 부분에서 빠른 전개보다는 슈퍼맨의 내면을 중점으로 다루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지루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이러한 점 외에는 딱히 흠잡을 데 없는 볼만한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자, 영상을 마무리하며 혼자서는 모든 걸 완벽히 해낼 수 없는 슈퍼맨의 모습을 그려나가며 저스티스 리그의 필요성을 어필함과 동시에 이후 DCU의 빌드업을 시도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제임스 건의 시작은 좋을 것인가 큰 기대가 됩니다. 이만 영상을 마치며 저의 다른 영화, 드라마 관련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